자, 갑시다. 안녕하세요, 녹베입니다. 먹힙니다. 자, 플래티넘 구간에서 하는 랭킹 듀얼 이 덱 먹힐 수 있습니다. 제가 선보일 덱은 헬카이저의 어둠의 사이버류 사이버 다크 덱입니다. 근데 상대가 크로노스네요. 엔티기어 덱이 나올 가능성이 없잖아 있습니다. 상대는 전설을 여러 번 달아본 사람인 것 같고,
어둠의 사이버류의 힘을 똑똑히 맛보여주지.
듀얼 아카데미의 인류 교사 이 크로노스 대 메디치가 한수 가르쳐주겠다 이 말씀.
과연 플래티넘 구간에서 어둠의 사이버류의 힘은 먹힐지 안 먹힐지.
듀얼!
듀얼 내가 할 차례예요.
먹혔으면.
특별 강의를 해주죠.
자, 중세계 개병을 발동하는 크로노스.
나와라 엔티기어 와이바!
엔티기어 와이반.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이 말씀.
엔티기어 와이반의 효과로 엔티기어 박스를 가져옵니다.
엔티기어 박스의 효과 발동.
엔티기어 박스의 효과 발동. 덱에서 엔티기어 프레임을 가져옵니다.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
내 차례다.
엔티기어 얼티미트 골렘을 뽑기 위한 그런 덱 구성인 것 같아요.
드로우!
자, 해보겠습니다. 상당히 좀 난해한 상대인데, 아니, 난해하다기보다는 어려운 상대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버 다크 캐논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사이버 다크 캐논을 패에서 버리고 덱에서 사이버 다크 기계족 몬스터를 한 장 가져옵니다. 저는 사이버 다크 혼을 가져오고요. 사이버 다크 클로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사이버 다크 클로를 패에서 버리고 덱에서 사이버 다크 마법 함정 카드를 가져옵니다. 사이버 다크혼을 공격 표시로 소환하겠습니다.
나와라 사이버 다크혼!
사이버 다크혼의 효과 발동.
사이버 다크혼 효과 발동!
묘지에 사이버 다크 클로를 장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버 다크혼 같은 경우에는 일반 소환을 했을 때 자신의 묘지에서 레벨 3 이하의 드래곤족 몬스터를 장착 카드로 취급하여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자, 배틀.
배틀!
사이버 다크혼으로 엔티기어 와이반을 공격.
사이버 다크혼 공격!
자, 사이버 다크 클로 효과 발동.
다크의 몬스터 효과 발동!
사이버 다크 클로의 효과로 이 장착한 몬스터가 공격을 할 때 엑스트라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보냅니다. 저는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을 묘지로 보내고
No no no! 안 통합니다.
배틀을 하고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차례를 마치겠다.
공부가 부족한 겁니다. 내가 할 차례예요.
자, 상대는 엔티기어인데
드로우예요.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이 말씀.
늪지 마신왕의 효과로 융합을 가져오고 엔티기어 골렘이 있다면 융합을 사용을 하겠죠.
굉장히 좀 힘든 상황입니다.
오!
많이 힘들어요.
<laughs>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겠다 이 말씀.
몬스터를 공격 필수로 소환하는 상대 엔티기어 프레임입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이 말씀.
엔티기어 프레임의 효과 발동. 패를 한 장 버리고 엔티기어
마법카드 융합 발동!
골렘을 가져오고 융합을 발동해서 엔티기어 얼티미트 골렘을 소환을 하네요.
학생 상대로 이걸 보여줄 때가 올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학생 상대로 너무한 거 아닙니까?
모습을 드러내라. 앤틱기어 얼티미트 골렘!
너무하네.
배틀이다 이 말씀.
봤나?
각오하세요. 앤틱기어 얼티미트 골렘으로 공격!
공격! 사이버 다크 클로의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어설프기 짝이 없군. 몬스터 효과 발동!
사이버 다크니스 드래곤을 묘지로 보냅니다.
호호, 바로 이거다.
사이버 다크 클로의 효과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 효과 발동!
사이버 다크 캐논을 해 넣겠습니다.
벌을 받아야겠군요.
자,
공격이다 이 말씀!
좀 힘듭니다.
나는 아직
많이
차례를
죽지 않아.
힘듭니다.
마치죠.
내 차례다!
스킬 발동. 사이버 다크류 오의. 제 라이프 포인트가 1000 감소할 때마다 사이버 다크 몬스터를 무작위로 드로우합니다.
어둠의 사이버류다! 드로우!
저는 사이버 다크 클로를 뽑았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자, 상대는 엎어놓은 카드가 없고요. 사이버 다크 클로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사이버 다크 클로를 해서 버리고 사이버 다크 임팩트를 가져옵니다. 사이버 다크 캐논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사이버 다크 캐논을 패에서 버리고 덱에서 사이버 다크 킬을 가져옵니다. 공격력이 돼요. 되는데 고민입니다. 사이버 다크 임팩트 효과 발동.
마법카드 발동! 사이버 다크 임팩트!
사이버 다크 엣지 킬 혼을 덱으로 되돌리고 나와라 사이버 다크 드래곤!
나와라, 사이버 다크 드래곤!
사이버 다크 드래곤의 효과 발동!
사이버 다크 드래곤 효과 발동!
레벨 제한 없이 묘지에 드래곤족 몬스터를 이 카드에 장착을 시킵니다. 저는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을 장착을 시키고요. 잠깐만, 지금 4장이 있는 거지 이게. 배틀!
배틀이다!
사이버 다크 드래곤으로 엣기어 프레임을 공격!
네 목 가져가마! 몬스터로 공격한다!
드디어 성공했다! 상대에게 들어가는 4000의 데미지 가져오는 승리입니다.
학생 여러분, 방금 그건 나쁜 예로서 결코 결코 흉내내면 안 된다 이 말씀!
승자는 나다!
승자는 나다!
꺼져라 패자여!
거저라 패자야! 선생도 봐주지 않는다! 자, 승리! 드디어 좀 먹혔네요. 네. 플래티넘 구간에서 어느 정도 먹힌다 라는 거. 자, 정말 많은 실패와 시행착오가 있었습니다만 결국엔 먹혔습니다. 자, 간단하게 덱 소개를 하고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헬카이저 덱 사이버 다크 덱입니다. 원래는 제가 어떻게 했었냐면요, 사이버 다크 엣지, 킬, 혼을 각각 2장씩 넣고 캐논, 클로도 2장씩 넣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사이버 다크 드래곤을 소환을 잘 못하더라고요. 키카드가 여기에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캐논하고 클로에 있다. 캐논하고 클로가 주로 나와야 된다라는 걸 느끼고 비중을 바꿨습니다. 한 장씩만, 엣지, 킬, 혼을 한 장씩만 넣고 캐논과 클로를 3장씩 넣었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카드를 10장을 맞추기 위해서 레벨 3의 드래곤족 몬스터인, 그리고 효과도 좋은 폭탄 드래곤을 넣었고요. 자, 마법카드, 사이버다크 마법카드, 사이버 다크 임팩트를 2장 넣었고, 그리고 사이버 다크니스 드래곤도 융합 소환을 하기 위해서 사이버네틱 퓨전 서포트를 2장 넣었습니다. 융합 3장을 넣었고요. 융합 준비 1장, 그리고 기계족 덱이라면은 거의 필수품이죠. 필수 카드죠. 펄스 폭탄 2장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문제가 있을 때는 스킬을 발동해서 역전극을 하면 됩니다. 자, 사이버 다크류 오의를 스킬로 설정을 했어요. 자신의 life point가 1000 감소할 때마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Draw phase 시에 일반 draw를 실행하는 대신 무작위로 deck에서 사이버 다크 몬스터를 draw합니다. 그러니까 사이버 다크 혼, 엣지, 킬, 캐논, 클로 이 5장 중 하나를 draw를 할 수가 있다. 내 deck에 남아있는 5장, 남아있는 사이버 다크 몬스터들 중 하나를 draw할 수가 있다 라는 점. 그래서 사이버 다크 캐논과 클로를 더 뽑을 수 있는 그 확률을 높인 그런 스킬, 그런 deck 구성이라고 보면 되고요. 정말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정말 많은 duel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오늘만 하더라도 꽤 많이 했는데요. 한 10번, 오늘만 10번을 한 것 같고, 어제도 한 10번 넘게 한 것 같아요. 거의 도합 20번 정도 했는데, 이겼을 때는 상대가 그냥 나가서 이긴 것도 이긴 거고, 나머지는 다 보시면 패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진짜 패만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값진 승리였고요. 일단 사이버 다크 덱은 플래티넘 구간에서 어느 정도는 먹힌다. 엔트기어 deck이 나왔는데 상대가 엔트기어 deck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먹힌다라는 가능성은 보여주었고요. 그렇다고 절대 집에서 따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Please do not try it at home. Please, please. I'm entertainer. Yes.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더 나은 모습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